명작동화그림책 여우와 고슴도치. 어느 한 동산에 착하고 부지런한 고슴도치가 살고 있었어요. 고슴도치는 아침 저녁 숲을 가꾸고 열매를 따들이면서 부지런히 일을 했답니다. 하지만 고슴도치 이웃에 사는 여우는 남을 속여 넘기고 손쉽게 살아가려고만 했어요. 어느 날 산 아래 포도밭을 지나온 여우는 어떻게 하면 그 맛있는 포도를 실컷 따먹을 수 있을까 하고 요리저리 궁리하다가 고슴도치를 찾아갔어요. 고슴도치네 집마당에 들어선 여우는 꿀맛 같은 포도를 따먹으러 가자고 했어요. 아니, 그러다 주인에게 들키면 어쩌려고?
아, 겁도 많다. 고슴도치야, 듣자니 너한테 죽을 고비에서도 살아날 수 있는 꾀가 세 가지 있다지? <laughs> 내겐 300가지나 있단다. 그러니 날 믿어. 응?
그래서 고슴도치는 여우와 함께 포도밭으로 갔어요. 사방을 휘둘러 본 여우는 까맣게 익은 포도를 뚝뚝 따서 맛있게 먹어댔어요. 갑자기 돛이 덜커덕 하는 소리에 이어 하는 여우의 비명소리가 났어요. 포도밭 주인이 놓은 돛에 걸렸던 것입니다. 여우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laughs> 이젠 꼼짝없이 잡혀 죽었구나. 고슴도치야, 나를 살릴 꾀를 좀 써주렴.
야, 너한테 꾀가 300가지나 있다고 하지 않았니?
아, 그런데 지금은 간이 콩을 많이 해줘서 하나도 생각나지 않아.
그랬댔구나. 그럼 여우야, 포도밭 주인이 올 때 춤을 추어라. 고슴도치는 얼른 숲속으로 내뺐어요. 포도밭 주인이 나타나자 여우는 아픔을 참고 일어나 당실당실 춤을 추었어요.
온 세상에, 여우가 춤을 추다니 정말 희한하구나.
이런 희한한 광경을 처음 본 포도밭 주인은 더 멋들어진 여우의 춤을 보고 싶었어요. 여우 곁으로 다가간 포도밭 주인은 절컥하고 돛을 풀었어요. 그 순간 돛에서 빠져나온 여우는 눈 깜짝할 사이에 뺑소니를 쳤어요. 그제서야 포도밭 주인은 자기가 속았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틀이 지나자 여우는 고슴도치를 찾아가 또 포도 따먹으러 가자고 살살 꼬드겼어요. 아니, 전번에 혼난 일을 벌써 잊었니?
<laughs> 고슴도치야, 나한테야 300가지나 되는 꾀가 있지 않니?
흥, 있으면 뭐라니. 무서우면 생각도 안 난다면서.
그러게, 이 여우가 잡히면 네 꾀를 쓰고 고슴도치 내가 잡히면 내 꾀를 쓰자꾸나. 어때? 응?
고슴도치는 여우의 말이 그럴듯해 보여 포도밭으로 따라갔답니다. 그런데 잘 익은 포도송이를 골라 따느라 여기저기 뛰어다니던 여우가 또 덫에 걸렸어요.
아! 고슴도치야, 어서 꾀를 대주렴.
고슴도치는 이제 포도밭 주인이 오거든 죽은 죄하라고 알려주고는 잽싸게 사라졌어요. 포도밭 주인이 다가와 여우를 발로 툭툭 건드려 보았지만 까딱도 안 했어요. 분명 죽은 줄 알고 덫을 벗기는데 어느새 팔딱 일어난 여우가 숲속으로 내빼는 것이었어요.
어? 허, 그놈한테 또 속았군.
며칠 후에 여우는 또 고슴도치를 구슬려 포도밭으로 떠났답니다. 그런데 여우의 걸음이 왜서인지 점점 떠지는 것이었어요. 여우야, 너 왜 그러니?
눈에 먼지가 들어가서 앞이 잘 보이지 않는구나. 아, 눈이 밝은 네가 좀 앞서지 않겠니?
고슴도치는 큰 말 없이 자리를 바꾸었어요. 여우보다 한 발 앞서갔던 고슴도치는 그만 포도밭 주인이 파놓은 함정에 빠졌어요. 이걸 어쩌면 좋아. 여우야, 어서 깨를 써서 날 구원해 주렴.
내가 함정에 빠지는 바람에 깜짝 놀라 하나도 생각나지 않아.
여우야, 그럼 포도농쿨이라도 끊어서 내려보내줘.
그러다 포도밭 주인이 나타나면 나까지 잡히겠는데 뭐.
이때 고슴도치가 곡간 열쇠를 꺼내 보이며 말했어요. 여우야, 난 아무래도 돌아갈 것 같지 못하니 네가 이걸 가져라.
아유, 정말 고마워. <laughs>
여우가 열쇠를 받으려고 함정 안으로 손을 뻗치는 순간 고슴도치는 통 튀어올라 그의 목에 매달려 귀를 깨물었어요. 후닥닥 놀란 여우가 몸을 일으키자 함정에서 빠져나온 고슴도치는 숨 돌릴 새 없이 숲속으로 달려갔어요. 뒤따라 달리던 여우는 그만 또 덫에 걸렸답니다.
고슴도치야, 혼자 가면 어떻게 해? 내겐 아직 한 가지 꾀가 남아있지 않니?
응, 그건 내가 금방 써버렸어. 그렇지 않다면야 내가 어떻게 함정에서 나올 수 있었겠니? 고슴도치가 숲속으로 사라지자 여우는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아이고, 이럴 줄 알았으면 고슴도치가 함정에 빠졌을 때 도와줬을걸. <laughs>
여우는 땅에 펄썩 주저앉아 눈물을 흘리며 후회하였어요. 드디어 포도밭 주인이 나타났어요.
여 깜찍한 여우놈, 어디 또 춤을 춰봐. 죽은 흉내도 내보지 뭐.
다시는 도망치지 못하게 여우를 꽁꽁 묶고 자리에 쓸어놓은 포도밭 주인은 콧노래를 부르며 집으로 돌아갔답니다.